수가 있었다는 거. 돈 보스코도 마찬가지. 피오 11세가 신학생 때 돈 보스코 오라토리오에 갔어요. 며칠 동안. 그리고 돈 보스코 식사 후에 하나씩 하나씩 사람들이 돈 보스코한테 오는 거 무엇을 물어보고 그렇게 하는데 자기가 가려고 했었는데 돈 보스코 손을 붙잡고 너 있어주라고. 이제 이런 돈 보스코는 이런 세속적인 그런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는데 그 대답은 자기 피오 11세 느꼈어요. 그 대답은 다른 데에서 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오는 대답이고, 어? 그렇게 느꼈는데 그래서 자기가 교황 있을 때 어떻게 해서라도 돈 보스코 그 성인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다는데요. 결국은 마더 테레사하고 헨리 나운 또 이야기를 하는데 헨리 나운 책 중에 하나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한번 마더 테레사하고 한 몇 개월 있었어요. 같이 봉사하고 등등 하는데 그래서 한번 마더 테레사하고 앉아서 마더 테레사에게 자기 속마음을 보여주고 흉금을 다 터놓고 얘기 좀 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기 걱정을 하고 자기 뭐 이런 거다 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마더 테레사가 계속 그것을 듣고 듣고 그 다음에 오 신부님 걱정 마세요. 조금 기도하고 이제 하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뭐 그런 비슷한 이야기 했는데 근데 그 헨리 나운 무슨 이야기 하는 거냐면은 맨 처음에 맞는 대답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나중에 보니까 맞았어요. 나는 땅에서 마더 테레사 접근하고 있었는데 마더 테레사가 하늘에서 나를 접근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그런 것인데 이거 우리에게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내가 한번 뭔가를 읽고 있었는데 어디서 읽고 있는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근데 무슨 이야기가 있었는 거냐면 우리가 변두리에 살아야 된다. 수도자로서 그것은 liminal이라고 그래요. Liminal existence. Liminal 라틴어 말에서 나오는 건데 문턱 말하는 거예요. 거기. 근데 다른 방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liminal existence 살아야 돼. Periphery라고 그 변두리에 살아요. 왜?
그 변두리 넘어서 하늘에 있어요. 예? 그것인데 우리가 거기서 그 사이, 그 경계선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가는 거고, 물론 어느 정도 세상의 중심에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에 아닌 것 같이 행동을 해야 하고, 그게 liminal existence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늘에서 있는 거 앞당겨 가지고 이 세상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수도자 하는 일입니다. 미리 하늘에서 장차 우리가 누릴 것을 앞당겨서 남에게 보여주는 그런 생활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liminal existence, 이 문턱 현전 이렇게 실천으로 옮겨야 된다는 그런 것인데, 하여튼 이거는 필요 없고, 그래서 이거 하나의 노래인데, 근데 그 노래가 그냥 영어로 나오는데, 근데 어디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달밤에 당신의 능력을 본다. 나무에 매달리는 것을 보고 나를 위해 당신이 죽고 부활하셨다. 조금 있으면 나도 영원한 것에 도착한다. 거기서 죽음은 단지 추억뿐이고 눈물이 없고 결혼종이 울린다. 내 신부가 와서 같이 울리는 노래를 부를 것이다. 당신의 얼굴이 보인다. 근데 제목은 You're Beautiful입니다. 하느님이 이제 아름답고 하느님이 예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동시에 나도 예쁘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우리가 볼 거예요. 하느님이 우리를 예쁘게 보는 것과, 물론 예쁘게 보시죠, 항상. 그런데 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예쁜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자기가 약속했어요. 우리를 예쁘게 본다고. 아무리 나쁜 놈이더라도 내가 노래도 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약간 계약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자녀이고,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거 들어봅시다.
I see your face in every sunrise. The colors of the morning are inside your eyes. The world awakens in the light of the day. I look up to the sky and say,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power in the moonlit night, where planets are in motion and galaxies are bright. We are amazed in the light of the stars. It's all proclaiming who you ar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 there hanging on the tree. You bled and then you died and then you rose again for me. Now you are sitting on your heavenly throne, and soon you will be coming home. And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I see your face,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you're beautiful.
네, 이제 그거 생각한다면 하느님이 항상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아담과 에바 잘못해가지고 저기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뭘 해요? 그냥 나가라 안 했어요. 뭘 했어요? 짐승을 가지고 죽이고 가죽을 벗기고 그들에게 옷을 만들었어요. 하느님이 직접 거룩한 재봉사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들에게 옷을 입히고 보내주신 겁니다. 그냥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이제 그것 하나 생각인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계약입니다. 하느님과 아담과의 계약을 맺으셨고, 노아와의 계약을 맺으셨고, 아브라함과의 계약, 다윗과의 계약을 맺으셨고, 결국은 우리와 함께 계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그것을 항상 생각해야 하는 그런 것인데, 왜? 바로 하느님이 그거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느님이 본질적으로 늘 하시는 일, 주는 일이고 그리고 관계 맺는 일입니다. 하느님 주시는 분, 관계를 맺어주시는 분. 그렇게 하는 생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결국은 God likes me. 하느님은 우리 미모에 반하다. He's crazy about me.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하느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자기 그 영광 드러내기 위해서, 혹은 자기가 왕이라는 것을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가장 감미로운 이유가 뭐냐? 나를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뿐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해야 하는데, 그래서 만일 하느님이 냉장고를 가지고 있다면 내 사진이 거기 붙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예? 냉장고 가지고 있으면 내 사진이 거기 붙어 있을 거고, 하느님 지갑 있으면 그 지갑 안에 내 사진이 있을 거고, 예? 그걸 생각을 해야 한다는 그런 것입니다. 매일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꽃을 보여주시는 거고, 우리는 하느님의, 그래서 교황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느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셔야 돼요. 어떤 구석에 놓지 말라는 거고, 그 며칠 전에 그런 연설을 했는데, 다음에 그 연설에도 무슨 이야기하는 거냐면은 본시오 빌라도의 친목회에 가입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손을 씻는 거 나 모른다. 그래서 그 친목회에, 본시오 빌라도 친목회에 가입하지 말라는 거, 그 얘기 좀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세상에 중심에 살면서도 변들에 살아야 돼요. 변들에 살면 하느님 손에 더 가까워져요. 결국은. 그렇게 한데 이제 돈 리날디와 돈 보스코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에 대해서 성 파우스티노를 통해서 좀 생각해야 하고, 그리고 소화 테레사에 대해서 그 작은 길에 대해서 조금 생각 좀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마더 테레사의 글도 읽으면서 우리도 좀 생각해야 할 것도 있어요. 그리고 그 마더 테레사의 그 영성은 목마르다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더 테레사 수녀님 그런 집에 가면 그 경당에 반드시 십자가 있고 그 십자가 밑에 영어로 I thirst, 목마르다 단어가 붙어 있어요. 거기. 그것은 그들의 고유 영성인데, 근데 우리 차바 신부님부터 Dami Animas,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시는 기도입니다. Dami 나에게 영혼을 주라. 그리고 파스티나의 영성에서는 그런 것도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오늘날 9일 기도하면 첫날은 이런 영혼을 나에게 데리고 오고, 둘째 날 이런 영혼을 나에게. 뭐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는데 많은 자비를 주고 싶은데 그 자비 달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슬퍼요. 내 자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주고 싶은데 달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너만은 나에게서 나를 위로해 주어요. 나에게서 이 자비를 받아주세요. 파스티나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그러나 우리에게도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하느님의 자비도 생각해야 되고, 그렇게 하면 결국은 나자렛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겁 없는 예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 두루마리를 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 두루마리 아니지, 뭐야 그거. 하여튼 그 책을 열고 이렇게 이사야서를 이제 하는 건데, 그래서 결국은 사람들이 예수님 죽이려고 해요. 그래도 자기 바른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죽는다 하더라도 내가 올바른 말을 해요. 왜? 내 정체성이 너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느님 아버지에 달려있어요. 예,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한다. 그뿐이에요. 그래서 돈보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그 첫 번째 꿈에서 받은 그 영감, 그 카리스마 계속 그렇게 실천으로 옮겼고, 그래서 21조의 돈 루아가 유명해요. 한 걸음도 뒤지도 않고 등등하는 건데, 오직 영혼을 위해서만 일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볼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이제 되는 거고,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